안녕하세요. 유희쌤입니다. 수능특강 일 강 삼 점 문제 오 번 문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직선도로에서 시간이 t는 영일 때 자동차 A가 기준선 P를 브이 제로의 속력으로 지나는 그 순간에 B도 동일하게 Q 지점을 출발하게 됩니다. 자, A와 B가 같은 가속도, 어, 이거 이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같은 가속도로 운동을 시작을 하고요. t는 티 제로일 때 동시에 R 지점에 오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A와 B가 각각 Q에서 R까지 이동하는, 자, 요렇게 오는 동안에 평균 속력이 A가 B의 세 배다라는 거예요. 자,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됩니다. 자, 왜냐면 A와 B는 둘 다 어떤 운동을 해요? 등가속도 운동을 해요. 그쵸? 등가속도 운동을 할 때는 우리가 평균 속력 곱하기 시간 하면 이동거리가 나오잖아요. 맞아요? 근데 지금 이동거리가 동일하단 말이야. Q에서 R까지 둘 다 똑같은 거리를 갈 때 평균 속력이 A가 B의 세 배다라는 거는 거꾸로 시간은, 시간은, 걸린 시간은 어떻게 돼야 돼? 일 대 삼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이해되세요? 등가속도 운동에서 평균 속력 곱하기 시간이 이동거리인데 그 이동거리가 똑같기 때문에 평균 속력이 삼 대 일이다. 그러면 걸린 시간은 일 대 삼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힌트가 됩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Q에서 R까지 올 때 B가 걸린 시간이 티 제로예요. 그럼 A는 Q에서 R까지 올 때 얼마 걸린 거야? 삼분의 일 티 제로만큼 걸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브이티 그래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정지가 아니었어요. 브이 제로의 속도로 출발을 해서 등가속도 운동 이렇게 해서 오게 된 거죠. 그랬을 때 티 제로에서 이제 도착을 한 겁니다. 그랬는데 우리가 여기 요때 삼분의 일 티 제로 걸렸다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. 그러면 삼분의 일 티 제로 앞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삼분의 이 티 제로인 시절 요때, 요때 어디를 지났다? Q점을 지났다. 그리고 티 제로일 때 R 지점까지 왔다라고 그 그릴 수가 있겠죠. 자, B도 한번 그려볼게요. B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정지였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영에서 시작해가지고 티 제로까지 왔을 때 얼리, 어, Q에서 R 지점까지 오게 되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가속도가 동일하다라는 걸 이용해서요, 브이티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동일하다 가지고 식을 세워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해볼게요. 이 B에서 R 지점 티 제로의 시간 동안 가속해서 이때 속도를 V라고 그냥 쌤이 둬볼게요. 그럼 여기서 평균 속도는 얼마가 됩니까? 평균 속도는 이분의 일 브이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Q에서 R 지점에서 평균 속도가 지금 삼 대 일이잖아요. 그쵸? 얘가 지금 얼마가 나온 거죠?
이분의 일 브이가 나온 거예요. 그럼 여기서 A는 평균 속도가 얼마가 돼야 돼요? 세 배니까 이분의 삼 브이가 되겠죠? 그게 어디야? Q와 R 지점 사이에 여기 평균 속도가 이분의 삼 브이다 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럼 요걸 이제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어, 가, 가속도를 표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가속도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갈 건데요. 요때가 시간이 얼마겠어요? 삼분의 이 티 제로와 티 제로의 딱 절, 정, 정중앙이겠죠. 자, 그러면은 여기가 얼마가 돼야 되냐? 삼분의 이 티 제로가 육분의 사 티 제로잖아요. 그럼 육분의 사 티 제로와 육분의 육 티 제로의 딱 정중앙이니까 여기가 육분의 오 티 제로가 되겠죠. 그쵸? 여기가 육분의 오 티 제로가 됩니다. 그럼 X 증가량 분의 이렇게 해서 Y 증가량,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에서 가속도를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X 증가량 육분의 오 티 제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Y 증가량은 이분의 삼 브이에서 여기는 그냥 V로 가야죠. 브이 제로가 아닙니다. 저건 요, 요 점은 쌤이 그냥 점을 찍은 거지 제로가 아닙니다. 이분의 삼 브이에서 브이 제로를 뺀 거. 요게 가속도고요. 자, B의 가속도는 어떻게 돼? 티 제로분의 어, V 이렇게 되겠죠. 이게 같다. 이렇게 나온 겁니다. 그럼 이제 티 제로, 티 제로 날리고 육분의 오를 이쪽으로 날리면 이분의 삼 브이 빼기 브이 제로가 육분의 오 브이다 이렇게 되고요. 얘가 지금 육분의 구잖아요. 육분의 구니까 넘기면 육분의 구, 육분의 오, 육분의 사 아, 약분하면 삼분의 이 브이고요. 요거 넘기면 이제 브이 제로다. 이렇게 해서 V와 브이 제로 간의 관계가 나왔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되겠네요. 그럼 V는 음, 거꾸로 넘겨서 이분의 삼 브이 제로. 이렇게 해서 우리 V는 우리가 마음대로 놓은 미지수잖아요. 그러니까 이 V를 문제에서 준 브이 제로라는 기호로 전부 바꿀 수 있게 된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뭘 구하라고 했죠? A가 Q를 지날 때 속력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. 그럼 A가 Q를 지날 때 속력은 여기네요, 여기. 그러면은 처음 속도 브이 제로에다가 삼분의 이 티 제로 동안 가속된 요 속도 변화량을 더해주면은 Q를 지날 때의 속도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처음 속도 브이 제로에다가 이제 델타 V를 더해줄 건데요. 어떻게 삼분의 이 티 제로 동안 얼마큼 속도가 변하느냐 이겁니다. 자, 그럼 우리 그냥 난 비례식으로 갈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티 제로 동안에 어떻게 돼요? V만큼 증가했잖아요. 그게 얼마예요? 이분의 삼 브이 제로잖아요. 그죠? 티 제로일 때 티 제로 동안은 이분의 삼 브이 제로가 속도가 증가하거든요. 근데 나는 삼분의 이 티 제로니까 여기다가 삼분의 일을 딱 곱해주면 되겠죠. 그럼 삼분의 이 티 제로 동안의 속도 변화량을 이제 계산이 되니까요. 삼, 삼, 이 날리면 이 브이 제로가 딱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정답은 이 브이 제로 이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얘도 역시 브이티 그래프로 풀어보았고요. 자, 그 다음 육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 가와 같이 물체 A가 기준선 P를 이브이 제로의 순간, 어, 이렇게 이브이 제로로 이제 지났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? 어, 이 순간 기준선 Q에 있던 정지에 있던, 여기 정지에 있던 B가 출발. 그러니까 동시에 출발한 겁니다. 동시에 출발했어요. 자, 그래서 이제 쭉 가다가 A가 요 R에서 정지를 쭉 했네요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어, R 지점이네요. 정지를 했고요. 자, 그랬을 때 이제 B도 똑같이 R을 통과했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어때? 동시에 동시에 어, 도달한 겁니다. A가 딱 끼 멈추는 순간 B는 쓱 지나갔어요. 자, 그렇게 해서 S 지점까지 브이 제로의 속도로 지나갔습니다. 그리고 거리가 엘원, 엘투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문제를 보니까 딱 무슨 생각이 들어요? 어, 브이티 그래프를 주었고 그 다음에 엘원, 엘투와 같은 거리가 나오니까 넓이가 거리다를 이용하라는 얘기구나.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럼 A가 이동한 거리가 지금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잖아요. 요거를 이제 우리가 나타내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런데 A가 이동한 거리가 그럼 엘원 플러스 어쩌고, 여기는 지금 모르잖아요. 그쵸? 이 어쩌고를 엘원과 엘투를 이용해서 좀 표현을 해봐야 되는데 요 거리 있죠. Q와 R 사이의 거리. Q와 R 사이의 거리는 B가, B가 어때요? 이 A가 어, R 지점에 어, 도착했을 때 이 B도 동, 동시에 도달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 티 원 초, 이 티 원 초 동안 B가 간 거리 있죠? 어, 티 원 초 동안 B가 간 거리, 요게, 요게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거리인 거잖아요. B가 Q에서 R 지점까지 간 거리. 근데 여러분, 어, 여기서 브이티를 그렸을 때 등가속도고 처음 속도가 영이면 지금 요 작은 삼각형이랑 큰 삼각형이랑 닮은 비를 이용해 볼 수가 있잖아요. 그쵸? 이 파란색 삼각형이랑 주황색 삼각형이랑 어때요? 어, 지금 이, 이 밑변을 봐봐. 티 원, 이 티 원이니까 닮은 비가 일 대 이잖아요. 그럼 넓이 비는 일 대 사가 된단 말이야. 맞아요. 그래서 이 파란색이 큰 삼각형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잖아요. 그래서 일 대 삼, 넓이 비는 일 대 요 뒤가 삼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지금 보시면 봐봐. B가 이동한 총 거리가 여기에 지금 엘투예요. 그럼 이 삼각형, 주황색 삼각형 넓이가 엘투이기 때문에 이 파란색 삼각형 넓이, 넓이는 사분의 일 엘투다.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. 이해되십니까? 자, 그러면 A의 총 이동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엘원 플러스 여기 사분의 일 엘투 요렇게 이제 쓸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이게 뭐다? 요, 요 삼각형의 넓이다. 그럼 이브이 제로 티 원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브이 제로 티 원 요렇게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마찬가지로 B의 이동거리도 똑같이 해보면요. B는 엘투를 이동을 했고요. 엘투를 이동을 했고 그게 요 삼각형 넓이로 또 구해주면은 이 티 원 브이 제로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얘도 브이 제로 티 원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
자, 이게 똑같죠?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다라고 어, 식을 바꿔주시면 엘원은 사분의 일 엘투를 이쪽으로 넘겨서 사분의 삼 엘투 이렇게 되고요. 우리는 엘원분의 엘투를 어, 구하고 싶은 거니까 이렇게 넘기면 이제 삼분의 사 이렇게 해서 정답 이 번 골라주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문제가 복잡해 보여도 결국은 브이티 그래프를 잘 그리시면 웬만하면 다 풀린다. 정답 이 번 찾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